아, 팥 뺍니다.
팥.
팥 뺍니다.
아, 중요하죠.
팥이 얼마큼 나올지. 생각보다 많다.
자, 숟가락으로 지금 긁어내는데.
약간 팥이 이렇게 소중한 줄 처음 알았습니다.
팥이 진짜 적긴 적다.
진짜 반끼 나오겠다.
진짜
아, 저기 또 저기서 반을 갈랐습니다.
와, 근데 셰프님은 최대한 지금 주우재 씨의 갖고 있는 재료 원물 가지고만 지금 하려고 지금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.
진짜 팥죽이 되네.
아, 떡. 아, 떡을 지어요?
직접 뭉쳐서 또 떡을 만들어.
하이야, 하이야, 하이야. 아, 보람이 됐습니다.
네. 진짜 애쓴다. 와. 두 개를 뭉쳐가지고 약간 그거 있잖아요. 조행이 떡같이. 나왔다, 팥죽 나왔다.
양 많네.
와, 손종원 셰프님 코스가 두 개 나왔어요.
그냥 뭐 그럴듯한 정도인지 진짜 팥죽인지.
와, 벌써 네 입, 벌써 네 입.
소식자가 지금
말이 안 돼요. 일반 우리가 아는 단팥죽이에요.